또 엔진 체크등이 계속해서 발생해서 벤츠 서비스 센터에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너무 많은 비용이 지출이 되므로 저희 차성테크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정확한 고장 원인을 판단하기 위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고장 코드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또 NOx 센서 이상이라고 이렇게 뜨고 있거든요. 고장 코드 자체가 정말 NOx 센서의 센서 불량인지 아니면 실제로 NOx가 많이 나오는지 이것을 좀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.
네, 지금 이 부분이 NOx 센서 이제 후단입니다. 센서 끝단에 보면은 약간 요소수가 그냥 묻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일단 센서를 정상적인 센서를 일단 교환을 일단 진행합니다.
이 시운전 시에는 이러한 NOx 센서의 NOx 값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특이한 게 가속을 하거나 RPM이 조금 높아지면은 이러한 NOx 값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정속 주행 시 이러한 NOx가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또 요소수 인젝터의 이러한 문제나 또 연료 인젝터의 이러한 문제로서 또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은 정속 주행 시는 괜찮다가 배기 유량이 많아질 때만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가 봤을 때 이 촉매가 노화가 됨으로써 이렇게 반응을 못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